자, 여기 할게요. 이제 지질시대와 환경과 생물. 어, 그러니까 지구 나이가 한 사십육억 년 정도 되거든요. 예. 근데 요 전체를 전부 다 현재까지 이 기간을 지질시대라고 해요. 지질시대. 지구가 탄생하고 나서 현재까지 시간, 기간을 지질시대라고 한다. 한 사십육억 년 정도 되고, 이걸 이제 연구할 때는 어떤 생물이 살았냐 이런 거 연구하려면 화석으로 연구하는 겁니다. 화석으로. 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지층에 남아있는 것이 화석이고요. 뭐 뼈, 알, 발자국 이런 것도 화석이고, 배설물, 기어간 흔적 이런 것도 화석이고, 빙하나 호박에 갇혀있는 생물들 뭐 이런 것도 화석이야. 뭐 대부분은 이제 화석화 작용으로 이제 암석이 되어 있는데, 뭐 빙하에 갇혀 있었던 애도 흔적 이제 화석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화석의 이용, 뭐 그 시대의 환경이나 생물들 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다. 어, 수륙 분포의 변화 이런 거 알 수 있다. 육지냐 바다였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고, 지층이 이제 솟아오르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고, 생물의 구조 모습, 생물의 진화 과정도 다 밝힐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화석이 많이 만들어지려면 딱딱한 부분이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어, 이게 쉽게 이제 썩어서 없어지기 때문에 물렁물렁한 부분들은 그 딱딱한 부분이 있는 게 좋고, 개체수가 많은 게 좋고, 그 생물의 유해나 흔적이 빨리 매몰되어야 돼. 예. 그러면은 이제 그게 이제 화석화 작용을 받아서 어, 화석이 될 수가 있고요. 지각 변동을 많이 받는다 이런 거는 이제 어, 화석이 오히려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지각 변동을 안 받는 게 좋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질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은 생물의 급격한 변화, 생물들의 급격한 변화로 구분합니다. 예. 생물이 뭐 많이 생겼다 갑자기 화석들이, 아니면 이제 뭐, 어, 어떤 생물이 갑자기 사라졌다, 뭐 삼엽충이 갑자기 사라졌다, 뭐 이런 거나, 아니면 뭐 파충류가 번성을 한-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생물들의 급격한 변화를 기준으로 선캄브리아 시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요렇게 나눕니다. 선캄브리아 시대가 제일 길어요. 거의 뭐, 뭐 사십일억 년, 사십억 년 정도 되고요. 고생대 바로 맨 앞부분을 캄브리아기라고 해요. 캄브리아기. 캄브리아기 앞쪽에 있어서 선캄브리아 시대 이렇게 부르긴 합니다. 근데 그때는 화석이 거의 발견되지 않아요. 어, 왜냐면 이제 생물도 별로 없었고, 근데 화석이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어, 그 지각 변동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너무 옛날이니까 화석이 별로 남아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제 고생대 이후로는 화석이 많이 발견이 됩니다. 자, 대충 연대를 아시는 게 좋아요. 한 오억 사천만 년 전은 고생대가 시작이고, 이억 오천만 년 전에는 이제 중생대가 시작이고, 육천육백만 년, 이게 육천육백만 년이죠. 육천육백만 년 전에 이제 신생대 시작이고, 대충 좀 아시는 게 좋아요. 자, 지질시대는 이게 뭐 이게 선캄브리아 시대가 훨씬 더 많다. 예. 나머지 이제 다 합쳐봤자 얼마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타냈을 때 화석들이 분포되어 있는 것들인데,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좀 끊을 줄 알아야 되겠는데요. 여기가 가장 변화가 많아요. 그쵸? 그러니까 B 생물은 사라지고 F 생물도 사라지고, 예, D 생물과 G 생물은 새로 생겨난 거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뭐 요 위에는 고생대, 아니, 중생대, 요 아래는 신생, 뭐 고생대, 뭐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화석 변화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 그 경계 부분을 자기가 찾아야 돼. 보고 찾아야 돼, 이걸. 그래서 여기를 경계로 시대로 구분할 수 있다. 단 이제 역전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화석이 이렇게 원래 밑에가 먼, 먼저 쌓인 거잖아요. 원래 밑에가. 어. 근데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이렇게 쌓이다가 쌓였는데 힘을 받아가지고 습곡이 이렇게 되다가, 어. 그러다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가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보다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이 더 전에 쌓인 지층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역전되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역전되지 않았다라고 나올 거기 때문에 화석이 쌓일 때 아래층부터 밑에 있는 층부터 쌓이는 거다. 그거는 뭐 상식적인 이야기고, 화석으로 지질시대 환경 알아보는 방법. 화석을 크게 표준화석과 시상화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표준화석은 그 시대를 대표하는 화석이에요. 그 시대를 알려주는 어떤 시대다. 요런 화석이 발견되면 어떤 시대다. 네, 그러려면 이제 생존기간이 짧고, 근데 이 생존기간이 짧다라는 게 고생대에만 살고 뭐 중생대에만 살고 이런 거야. 고생대, 중생대 걸쳐서 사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넓은 면적, 그러니까 전 지구를 대표해야 되니까 넓은 면적에 분포하고 있어야 된다. 다 외울 수밖에 없는데, 고생대는 삼엽충이 표준화석이고요. 갑주어, 방추충, 뭐 요런 게 고생대의 표준화석입니다. 요런 게 발견되면 아, 고생대. 중생대 표준화석은 암모나이트, 공룡, 예, 중생대 표준화석이고요. 신생대는 화폐석과 매머드가 있다. 화폐석은 이렇게 동글동글한 애예요. 동글동글 엽전처럼, 화폐처럼. 방추층은 이제 뭐, 뭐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데 하여튼 무슨 벌레야, 벌레. 예, 뭐 이런 식으로 생긴 애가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시상화석은 환경을 알려줍니다. 환경을. 생존기간이 길어. 그러니까 지금도 살고 있어야지, 아, 얘는 어디에 사는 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고사리 이런 거는 고생대 때부터 지금도 살아요. 고생, 근데 고사리 보면 따뜻하고 습한 육지에 살아. 그래서 고사리가 발견되면, 아, 따뜻하고 습한 육지다. 산은 따뜻하고 수심이 얕은 바다. 조개는 바닷가나 이제 얕은 바다나 갯벌. 참나무는 온대나 열대 지역. 예, 요런 애들은 시상화석이다. 이제 그래프로 이제 문제 내, 나올 때가 많죠. 생, 요렇게 그래프 보고 생존 기간은 길고 분포 면적은 작으면 요거는 시상화석. 분포 면적은 넓은데 생존 기간이 작으면 표준화석. 이해가시죠? 예. 자, 뭐 다른 것들도 다 읽어두시는 게 좋고요. 이게 뭐 부정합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음, 뒤에 문제도 좀 나오니까 이제 설명하는데, 원래 정합은 이렇게 어떤 시간 순서대로 쌓이는 거예요. 정합은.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시간 순서대로 쌓입니다. 어. 근데 이렇게 쌓이다가 보통 쌓일 때는 사실 바다 밑에서 쌓이죠. 호수나. 예. 왜냐면 이제 이런 그 퇴적물들이 실려와가지고 쌓이니까. 근데 이랬던 애가 얘가 지층이 융기를 하는 거예요. 융기를. 지층이 융기를 하면은 이게 이렇게 바다나 이제 물 같은 게 흐르면서 깎아요. 여기를. 깎아. 융기가 되면. 그랬다가 다시 침강을 해. 그럼 다시 바닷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또 쌓여 이렇게. 근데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융기를 또 해야 돼. 왜냐면 이거 우리가 지층을 본다라는 거는 뭐 바닷속에 들어가 가지고 보는 게 아니잖아요. 지층을 보는 거는 이제 뭐 어디 산이나 이런 데 가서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런 부정합이 보이는 거는 얘가 융기했다가 깎였다가 다시 침강했다가 깎이는 이런 되게 오래된 시간 간격을 의미하는 겁니다. 부정합이 있다라는 거는 되게 오랫동안 중단된 시간 간격이 긴 그 지층이라는 거예요. 부정합은. 그러니까 부정합을 경계로 나누는 경우가 있어요. 뭐 여기는 고생대, 여기는 중생대 뭐 이런 식으로. 하여튼 그런 게 부정합이긴 해.
선캄브리아 시대 개체수 적었고 지각 변동을 많이 받으면서 화석이 많이 없어졌다. 자, 그 다음에 과거 수륙 분포의 변화도 알 수가 있는데, 뭐 이거는 이제 음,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그 고생대 말에는 어, 하나의 큰 판게아 초대륙을 이루고 있다가 여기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지금 이 화석을 연구해 보면 아, 여기가 예전에는 이렇게 붙어 있었구나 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과거 여기가 육지였냐 바다였냐 이런 거 알 수가 있는데, 공룡, 매머드, 고사리가 발견되면 육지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근데 이 공룡이 뭐 물론 바닷속에 사는 공룡도 있는데 책에서 나오는 공룡은 다 그냥 육지 공룡이에요. 육지 공룡. 공룡이 발견되면 육지. 삼엽충이나 갑주어나 방추충이나 암모나이트, 화폐석, 산호 이런 거는 바다야, 바다. 바다입니다. 융기한다라는 말은 이제 이렇게 솟아오르는 거예요. 솟아오르, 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특히 요거 보면 산호가 있어, 뒤에 뒤층에. 그러면 바다죠? 어, 근데 삼엽충도 있어, 바다야. 근데 고사리가 있는 건 육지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융기한 거지, 얘가. 바다였다, 바다에 있다가 위로 올라온 거예요. 예. 공룡도 육지고. 그래서 뭐 언제 이제 융기가 되었다 이런 것도 알아볼 수가 있고, 강원도 태백산은 이제 지금 산이잖아요. 되게 높은, 높은 지대인데 거기서 삼엽충 화석이 발견되거든요. 예전에는 여기가 바다였구나 이거 알 수가 있고, 히말라야 산맥도 마찬가지다. 암모나이트 화석이 발견되는데 뭐 한 사천 미터 막 이런데 암모나이트 화석이 발견돼 예전에는 바다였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개념 속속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풀어주세요. 자, 이거 볼까요? 자, 어, 음, 생물의 급격한 변화, 즉, 음, 화석의 변화, 화석의 변화라고 쓸게요. 화석의 변화로 구분한다. 지질시대는 A가 선캄브리아, 선캄브리아, 이거는 시대라고 해요. 시대. 이거는 고생대, 이거는 중생대, 여기는 신생대. 자, 특정 기간에 살았던 생물의 화석은 표준 화석이 될 수가 있고요. 생존 기간이 길고 분포 면적이 좁으면 그, 그 환경에만 사는 화석이기 때문에 시상화석이 될 수가 있고, 고사리, 산호, 조개는 시상화석이고, 지질시대 구분하는 데 이용할 수 있는 화석을 표준화석이라고 하고요. 삼엽충, 암모나이트, 매머드 등은 표준화석이고, 육지 환경을 알려주는 거 공룡, 매머드, 고사리 이렇게 육지 환경. 나머지는 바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선캄브리아 시대 때는 별로 없기는 하지만 조금 있었어요. 화석이. 전반적으로 온난화였고 말기에 빙하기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수륙분포, 지각 변동을 많이 받았고 발견된 화석이 매우 적다. 알기 어렵다. 화석이 드물게 발견되긴 하는데 어, 최초의 생명체가 출현하였는데 그 아무튼 최초의 선캄브리아 시대 때 화석은 스트로마톨라이트라고 하는 화석이 있어요. 스트로마톨라이트는 남세균이라고도 하고 시아노박테리아라고도 하는데 요게 이제 광합성을 하는 세균이야. 어, 광합성을 하는 세균의 흔적이야 이게. 요런 게 만약에 어디 바닷가 갔는데 이렇게 막 뭐가 뭐 이렇게 오돌토돌 있어. 이게 스트로마톨라이트야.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서해안에. 자, 그래서 얘가 출현해서 산소량이 증가를 합니다. 광합성 하니까. 그 다음에 얘는 근데 세균이기 때문에 얘는 단세포입니다. 단세포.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다세포 생물도 발견돼요. 다세포 생물군은 요건 다세포입니다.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은 다세포예요. 다세포. 오스트레일리아의 에디아카라 언덕에서 발견된 해파리나 해면, 요게 다세포 생물이에요. 예. 자, 그렇게밖에 없어. 스트로마톨라이트랑 다세포 중에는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 그 다음에 선캄브리아 시대고, 고생대. 고생대는 대체로 온난화였으나 빙하기가 있었다. 근데 중생대는 빙하기가 없어요. 빙하기는 다 있는데 어, 중생대는 없어. 자, 고생대 때 말기에 초대륙이 만들어졌다. 판게아가 형성이 되었다. 초기에 생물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요. 나중에 이제 산소가 많아지면서 육상생물도 출현하게 됩니다. 오존층이 생겨가지고 자외선을 차단하니까. 말기에 생물 대멸종이 있었다. 이게 큰 대륙이 생기는 건 생물들한테 안 좋은 거예요. 여기 가운데는 거의 사막이고 바닷가 근처가 그나마 살기 좋은데 바닷가가 별로 없어지는 거예요. 어, 요런 데가, 요런 데가 바닷가가 아니니까. 그래서 대멸종이 있었고요. 판게아 형성과 빙하기 등의 원인으로 추정이 되고, 고생대 때 무척추동물, 삼엽충, 방추충, 완족류 등이 있었고요. 어류는 척추동물이죠. 어류, 뭐 양서류, 뭐 이런 애들 척추동물이지.
뭐 벌레 뭐 이런 애들은 척추동물이 아니죠. 양서류, 곤충류, 양치식물 등이 번성하였다. 예. 파충류, 겉씨식물은 출현하였다. 예. 양치식물은 이제 고생대 때 양치식물, 중생대 때 겉씨식물, 신생대 때 속씨식물 이렇게 번성하는 거야. 양치식물이 대량으로 묻혀서 석탄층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캐서 쓰는 석탄은 한 이억 년 전에 만들어진 거예요. 한 이억 년 전에. 자, 그리고 뭐 요런 요런 도표 이런 것도 광합성을 하게 돼서 오존층이 뭐 많이 만들어졌다. 어? 뭐 이런 거 읽어 두셔야 되고. 근데 여기가 지금 오존층이 형성되고 뭐 이런 게 이제 한 이십오억 년 후부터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시아노박테리아라고 하는 애가 한 이십오억 년 전에 생긴 거죠. 어, 그때부터 이제 산소가 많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중생대 때 빙하기가 없었다를 기억해 주셔야 되고, 대체로 온난하였다. 온실기체가 많이 증가했다. 자, 수륙분포. 이게 갈라지는 거야. 이게 모인 게 아니라 갈라지는 거야. 이제 이렇게. 이거는 중생대, 중생대. 모이는 게 아니다. 이거 갈라지고 있는 거고요. 인도양 이런 게 생깁니다. 대서양 이런 게 생깁니다. 바다가. 그 다음에 뭐 로키 산맥과 안데스 산맥 이런 게 만들어졌다. 예. 중생대 때. 파충류의 시대라고 부르고, 자, 말기 때 대멸종이 한 번 더 있긴 한데 이때는 이제 운석이 충돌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어, 공룡이 한꺼번에 막 다 죽었죠. 그 다음에 바다에는 암모나이트가 번성했고요. 예, 파충류, 거시식물, 거시식물의 소철, 은행나무, 뭐 잣나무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는 새 없었어. 근데 시조새 이제 생겨났고, 예, 작은 크기의 포유류나 속시식물이 출현하였다. 신생대에 기후 대체로 온난하지만 후기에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대서양과 인도양이 넓어지고, 대서양과 인도양이 넓어지고, 태평양이 좁아지고 알프스 산맥과 히말라야 산맥이 형성되었다. 현재와 비슷한 수력 분포가 형성되었다. 인도가 여기 이렇게 부딪히면서 히말라야 산맥 같은 거 생기는 거거든요. 어. 여기까지가 인도가 섬인데 나중에 여기 신생대 때 인도가 여기 그 유라시아 판이랑 부딪히게 되죠. 자, 포유류가 많았고 초식동물이 진화됐고요. 화폐석, 화폐석은 바다, 육지의 매머드나 조류, 속씨식물, 번성, 최초의 인류도 신생대 때 음, 출현했습니다. 대멸종, 대멸종은 한꺼번에 이제 그 화석의 종이나 이런 게 확 줄어들 때가 있어요. 생물의 과가 요때 확 줄어들고 한 번, 두 번, 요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있었어. 대멸종 다섯 번 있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언제가 제일 심각했냐? 판게아 형성이 될 때. 고생대에서 중생대로 넘어갈 때가 가장 큰 규모의 대멸종이 있었다. 근데 이 대멸종이 나고 나면 뭐 완전 망할 것 같지만 그 환경에 적응하는 새로운 개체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새로운 종이 만들어져 가지고요. 대멸종 이후에 더 다양한 종이 분포하게 됩니다. 예. 대멸종 이후에 종의 수가 뭐 급감하는 게 아니고요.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판게아가 땅이에요?
그 대륙 이름이죠. 이 초대륙을 판게아라고 부르는 거야. 뭐 아메리카 이런 거.
원래는 없었어요?
원래는 없었냐고요? 있었는데 이제 이름을 붙인 거지. 베게너라는 사람이 이거를 판게아라고 하자. 이름은 누가 붙일 거 아니야. 누군가 붙여야 되잖아요. 예. 원래 존재하, 존재했었는데 이 이름은 <laughs> 붙인 거야. 아메리카, 아프리카 이런 이름이 있잖아요. 판게아 대륙 이름. 예.
아,
대륙의 이름이에요. 판게아라고 하는 대륙. 예. 초대륙을 판게아라고 부르자. 뭐 뜻이 있겠지. 뭐 베게너가 뭐 뜻이 있을 거예요. 음, 어디서 유리하거나 이랬을 거야. 생물 다양성은 대멸종 이후에도 증가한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오, 육, 칠 번 한번 풀어봐 주세요. 저 마무리 할게요. 어, 그러니까 이 그림을 봐야 되는 겁니다. 요게 고생대입니다. 고생대. 그리고 조금 갈라졌죠? 요때가 이제 중생대고요. 잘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대서양이 생기고, 요거 인도가 뭐 요게 어, 잘 가요. 달라붙었고, 요, 요게 인도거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신생대가 됩니다. 신생대. 고생대 때는 음, 최초의 다세포 생물 출현은 선캄브리아 시대야. 예. 선캄브리아 시대 때 에디아카라 동물군 화석에서 다세포 생물이 출현하고, 무척추 동물과 양치식물 번성이 고생대 때고요. 뭐, 그 다음에 파충류랑 겉씨식물 번성하는 게 중생대, 신생대 때는 포유류랑 속씨식물이 번성한다. 지질시대 동안의 가장 큰 규모의 멸종은 예, 고생대 말, 고생대라고 쓰는 거지. 고생대 말인데. 자, 급격한 변환, 급격하게 변한 지구 환경에 적응한 생물은 진화하여 다양한 생물 다양성이 증가하는 계기가 된다. 예. 생물 다양성이 오히려 증가한다라는 거 알고 있으셔야 되고, 어. 아까 프린트 숙제도 하나 있고요. 내신탄탄은 숙제를 합시다. 이백팔 쪽까지. 이백육에서 이백팔 쪽까지고 숙제. 네, 수고했습니다.